1차 함수 찾는 거니까 원점을 지나가지 않는다는 것은 y는 ax b에서 b가 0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b가 0이면 ax니까 원점 지나갈 거야. x절편은 y가 0이고 y절편은 x가 0일 거야. 절편을 구할 때는 나머지 값이 0이 된다. 를 기억해야 돼. 그래서 y가 0을 대입을 해봐. 그래서 0은 ax 더하기 b고 x가 0을 대입을 해봐. 얘는 b고 얘는 a x가 마이너스 b니까 x가 a분의 마이너스 b가 되겠어요. x절편 a분의 마비는 y절편 b의 2배다. 자, 곱하기 a 해볼까? 마이너스 b는 2b에 곱하기 a가 돼요. 그래서 b를 약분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은 2a가 돼. 따라서 한 번 더 적으면 a는 2분의 마이너스 1인 걸 구할 수 있죠. A가 기울기야. 기억하기를 2 빼기 1 x끼리, y끼리 빼고 하는 거 알지? 요걸 꼭 기억을 해야 돼, 이거. 기울기도 꼭 기억하죠. 그래서 얘도 그대로 외워야 돼. 기울기는 이렇게 식 자체를 외워야 되고, 절편도 이 식 자체를 외워야 돼. 이렇게 말만 외우는 게 아니고 식도 외워놔야지 찾을 수가 있죠. 2가 3p 빼기 마이너스 2, 2 빼기 p. 기울기 a라는 얘기죠. 이 두 개 같다는 얘기야. 여기서 두 번째 적기를 분모 3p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p 빼기 2가 되지. 그래서 기억나지? 요거 매번 나오지. 마이너스 1의 분모 하고 2의 분자야. 그래서 마3p 마이 2 마이너스 2p 마4가 되겠네. P만 왼쪽으로 문자 옮겨주고 숫자 옮겨주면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2, 즉 p는 플러스 2가 되겠죠. P를 구하면 이 점을 알잖아. 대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2, p 3p, 마이너스 2잖아. 요 식에다가 y는 2분의 마이너스 1x 더하기 b인 거 알잖아. A를 구했으니까 거기다가 점을 대입하면 돼. 이거나 이거 그냥 대입하면 돼. 그래서 첫 번째 거 대입해볼까? y가 2 이퀄 2분의 마이너스 1에 마이를 대입을 해서 플러스 1 더하기 b가 되고 이게 2니까 b가 나오겠지. Ax b니까 대입해봅시다. y는 2분의 마이너스 더하기 b가 나오겠죠.